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은 벗님과 함께 참부채버섯, 이명으로 황금느타리, 회색 깔때기버섯, 이명으로는 칡버섯, 서리버섯, 군대버섯이라는 버섯을 만나고자 동행산행을 했습니다. 참부채버섯입니다. 이제 막 올라오네요. 강원도 쪽에서는 황금느타리라고 하죠. 주름 버섯목 송이과의 참부채버섯입니다. 다른 느타리들은 주름 버섯목의 느타리과 버섯이고요. 그래서 맛이 괜찮습니다. 이렇게 쭉 붙어 있습니다. 참부채버섯입니다. 참부채버섯입니다. 강원도와 인제 쪽에서는 황금느타리라고 하죠. 아, 이거 많이 컸네요. 쫙 이렇게 붙었습니다. 많이 붙었네. 여기는 황금색으로 이렇게 쭉 황금색이죠. 열을 가하면은 더 진한 황금색이 돼요. 부채 모양을 닮았다 해서 참 부채버섯이고요. 이명으로는 황금느타리라고 합니다. 깨끗하네요. 참 부채버섯은 주름 버섯목의 송이과의 참 부채버섯이고요. 다른 느타리들은 주름 버섯목의 느타리과의 느타리예요. 요것만 송이과입니다. 이쁘장하게 쭉 붙었네요. 이건 붙으면은 쭈르륵 붙습니다. 이건 엄청 붙었죠? 어제 비가 온 관계로 지금 처지고 있네요, 이 아이는. 여기도 지금 참 부채버섯이 쭉 붙어 있습니다.
주름 버섯목에 송이과 버섯으로 참부채버섯입니다. 다른 느타리들은 주름 버섯목에 느타리과의 느타리 버섯이에요. 이 아이만 송이과 버섯입니다. 저 위로 해서 쭉 붙어 있네요. 약용버섯이에요. 소나무 잔나비 버섯입니다. 이야, 지금 구름버섯이 쫙 붙어 있습니다. 너무 흔해서 이 아이가 가치를 인정을 받지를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 최초의 항암 연구 1호 버섯입니다. 항암 물질인 폴리사카라이드가 발견된 버섯이며 간염, 기관지염 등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구름버섯은 이명으로 운지버섯이라고 합니다. 버섯 도감에는 구름버섯으로 되어 있지만 보통은 운지버섯이라고들 하죠. 아, 쫙 나무 전체가 붙어 있습니다. 가치를 제대로 인정을 못 받고 있어요. 하지만 기관지에 아주 좋은 버섯입니다. 특히 폐암 환자들한테도 아주 좋은 버섯이에요. 다른 어떠한 상황버섯보다도 먼저 연구가 이루어진 버섯입니다. 본명은 구름버섯, 이명으로는 운지버섯이라고 하는데요. 운지버섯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죠. 아주 저 밑에까지 쫙 붙어 있어요. 그 약효 가치를 제대로 인정을 받지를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연구와 논문이 많고요. 또 항암버섯으로 항산화작용 및 기관지, 폐암 등에 많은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버섯입니다. 특히 흡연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유익한 버섯입니다. 이 큰 거목에 운지가 삥 둘러서 그대로 쌓여 있습니다. 아, 신의 작품이에요. 멋집니다. 1년생 버섯으로 다른 항암버섯들은 전체 다 보면 다년생입니다. 하지만 이 영지버섯만큼은 1년생이에요. 영지도 불로초과의 영지버섯이에요. 면역력과 항산화작용과 항암작용에 아주 뛰어난 버섯입니다. 콜레스테롤 저하작용도 하고요. 아주 유용한 버섯이에요. 우리나라 민화에도 나오는 십장생 중에 하나인 영지버섯입니다. 영지가 아주 이쁘네요. 주름 버섯목의 송이과의 참부채버섯입니다.
이명으로는 황금느타리입니다. 황금느타리만 송이과 버섯이고요. 다른 느타리들은 주름 버섯목에 느타리과 버섯으로 느타리 버섯입니다. 손바닥만하게 크게 비가 와서 크게 올라오네요. 빵처럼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막 올라와 갖고 이 빵처럼 탄탄하네요. 이 아이들은 지금 막 올라왔습니다. 이 아이들은 탄탄해요. 참부채버섯입니다. 이명으로는 황금느타리입니다. 완전한 초겨울이네요. 바람도 태풍급으로 불고 손, 귀가 시렵네요. 땀이 한 방울도 안 나요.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고 춥습니다. 말이 잘 안 나와요. 입이 얼어가지고 얼얼얼해서 입도 얼고 귀도 얼고 손가락도 어네요. 추워가지고 <laughs> 말이 잘 안 나옵니다. 벌레가 많이 먹었네. 썩지는 않았는데. 잔나비 걸상인데요. 세월이 오래 묵었어요. 크지는 않았어도. 근데 벌레가 위에도 좀 먹고 이랬네요. 이것도 불로초과예요. 폐암, 기관지에 좋은 잔나비 걸상이에요. 저기 이쁘장하게 좀 달려있네요. 참 부채버섯입니다. 주름 버섯목에 송이과 버섯으로 참 부채버섯입니다. 부채 모양을 닮았다 해서 참 부채버섯이에요. 아주 맛있는 버섯입니다. 고급스러운 버섯이죠. 이명으로는 강원도 쪽에서는 황금느타리라고 합니다. 잔나비 걸상이 노랗게 하나 안쪽에서 붙어있네요. 잔나비 걸상입니다. 잔나비 걸상이 위에도 하나 있네요. 여기에도 잔나비 걸상이 하나 있습니다. 잔나비 걸상은 단면이에요. 단면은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잔나비 걸상버섯입니다. 입이 얼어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워낙 추워서. 유생이 콩만하게 막 발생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유생이고요. 오늘 날이 많이 추워요. 아무리 산을 타도 땀 한 방울 안 납니다. 유생들도 지금 올라오고, 비가 와가지고 앞으로 한 일주일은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강원도 북부처럼 메말라 있질 않고 이제 비가 그래도 좀 내렸어요. 가을비치고는. 그러다 보니까 발생이 되네요. 참 부채버섯입니다. 부채 모양을 닮았다 해서 참 부채버섯이고요. 강원도 인제 쪽에서는 황금느타리라고 합니다. 이쁘게 이렇게 붙었습니다.
쫙 붙었네요. 바람이 장난이 아니니. 요 밑에도 큰 게 하나 있네. 내가 요 밑에를 한번 볼게요. 이 느타리나 표고는 쓰러진 나무를 보고 다니는 거니까요. 나무만 발견하면 만나보기가 쉽습니다. 아이고, 입이 얼어가지고 말도 잘 안 나옵니다. 보통 크면은 요 정도 사이즈가 나와야 되거든요. 실은요. 몇 개 없습니다. 선능자가 따고 남은 것인지 몇 개 안 붙어 있네요. 어우, 부채 모양을 닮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부채버섯이라고 합니다. 이명으로는 황금느타리입니다. 이 큰 나무에 딱 3개 있네. 자세히 안 보면 못 보죠. 덩굴숲에 가려 있어 가지고 자세히 봐야 됩니다. 참 부채버섯이에요. 이명으로는 황금느타리라고 합니다. 맛있는 버섯입니다. 와르륵 붙어 있는 게 아니라 한 나무에 한두 개씩 이렇게 붙어 있네. 와르륵 붙어 있어야 되는데 부채 모양을 닮았다 해서 부채버섯입니다. 참 부채버섯이에요. 이명으로는 황금 느타리 버섯입니다. 낙엽이 떨어져서 쌓여서 낙엽에 이게 숨겨져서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낙엽을 잘 걷어봐야 돼요. 낙엽을 이렇게 걷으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참 부채버섯입니다. 이명으로는 황금 느타리 버섯이에요. 낙엽이 떨어지면서 위에 낙엽이 걸쳐버리니까요. 자세히 안 보면은 못 보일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나무가 참나무 종류들이 쓰러진 데를 유심히 보셔야 돼요.
낙엽에 감춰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낙엽을 벗겨봐야 돼요. 그래야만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낙엽이 떨어져서 가리는 경우예요. 그래서 꼭 양쪽에, 나무 양쪽에 낙엽이 있으면 그 낙엽을 훑어봐야 돼요. 참부채버섯, 이명으로는 황금느타리입니다. 반복학습을 해도 영상에서 봐도 실질적으로 필드에 나오면은 헷갈려요. 참부채버섯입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좋네요. 이거는 쫙 이렇게 붙어있네.
여기는 아직 누가 손을 안 댔네, 그죠?
쭈르륵 붙어 있습니다.
나무 전체를 그냥 한 쓰는 거, 그런 거 한번 봐야 되는데.
그러게, 그래야 한가방이거든. 한 방에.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다 버섯이 다 나타나면 되는 거예요.
그래. 만일에 이게 지금 쫙 붙으면 그냥 다른 데 갈 것도 없이 그냥 한 방에, 그래서 한 가방 소리가 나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쫙.
근데 이제 경험을 안 해본 사람들은 거짓말이라 하지만, 붙으면 이 큰 나무에 진짜 우리 허리보다도 더 굵은, 이 몸통보다도 굵은 나무에 한번 붙으면 쫙 붙어버리거든. 사이즈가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먹을만 한데요. 참 부채버섯입니다. 이명으로 황금 느타리 버섯입니다. 올해는 버섯들이 이 나무에 쭈르륵 붙지를 안 했어요. 이쪽도 따, 동생. 이 쭈르륵 한목에 같이 붙어줘야 되는데 같이 붙어주지를 않고 듬성듬성이에요. 버섯이 나도 희한하게 한 방에 그냥 쫙 붙어버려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해요.